안녕하십니까, 제이크입니다. 제가 영상을 안 올린 지 벌써 7개월 된 것 같은데요. 뭐 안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마지막 게시물에 올렸다시피 제가 필리핀 세부에서 영어 어학원을 열지 않으면 더 이상 유튜브를 안 하겠다고 했거든요. 왜냐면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이유가 제가 필리핀 세부에서 영어 어학원을 오픈하고 싶고 그에 따른 마케팅 수단으로 해서 만든 거거든요. 예전에 제가 다른 어학원에서 일할 때 그 어학원 홍보 영상을 만든 적이 있어요. 뭐 촬영, 편집 이런 거 전혀 해본 적이 없었는데 뭐 위에서 시키니까 그냥 무작정 영상을 만들었고 유튜브에 올렸었어요. 근데 정말 아무도 그 <laughs> 영상을 보지 않더라고요. 그때 깨달았죠. 아, 채널이 유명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영상을 올려도 아무도 보지 않는구나. 그럼 채널이 유명해지면 어떤 영상도 봐주겠구나 하고 말이죠. 그래서 제가 이 채널을 만들게 된 거거든요. 그럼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올렸다는 의미는 제가 필리핀 세부에서 영어 어학원을 오픈한다는 의미겠죠. 지난 7개월간 제가 뭘 했는지 혹시 궁금해 하실 분들 계실까봐 살짝 말씀을 드리면, 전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글랜트 어학원이 팬데믹 이후에 새로운 빌딩으로 이전 오픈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전 빌딩이 제 생각에는 위치도 좋고 건물도 아직 쓸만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건물주한테 연락을 해서 어학원을 오픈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고 그 허락을 받았었어요. 근데 그때 건물주가 미국에 있었거든요. 한 달 후에 세부에 들어올 때 건물 계약에 대한 자세한 얘기를 하자고 했었는데 막상 세부에 와서는 <laughs> 저한테 건물 렌트를 못 주겠다고 하더라고요. 전 당연히 구두 약속도 약속이라는 생각에 한 달을 손 놓고 기다렸는데 와, 그때 너무 어이가 없었고 화도 나고 너무 좌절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좌절만 하고 있기는 좀 그래서 다른 건물을 알아보자 라는 마음을 먹었고 계속 어학원 할 건물을 알아봤어요. 근데 필리핀 세부가 특히 오픈하고 싶은 지역이 바닐라드 쪽이다 보니까 이제 세부 시티의 거의 중심이에요. 그래서 빈 건물이 너무 없더라고요. 건물을 봐도 너무 오래된 건물이 대부분이었고, 그리고 지역이 멀거나 아니면 어학원 하기에 구조가 이상하거나 정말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때 심정으로는 현재 운영되는 어학원을 사지 않는 한 새로운 어학원을 여는 거는 힘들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그때 정말 우연치 않게 제가 지금 오픈할 건물을 발견했고 그게 한 4개월 전이었던 것 같아요. 이 건물이 아직 완공이 안 끝난 건물이거든요. 그래서 건물 렌탈에 대한 디테일이 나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.
현재는 가계약이 끝난 상태고요. 건물 측 말로는 11월 초까지 공사를 다 끝낼 예정이라고 하는데, 아시다시피 필리핀이 모든 게 느리고 하기 때문에 공사가 정말 끝나봐야 그 시기를 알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무튼 현재 어학원을 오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행정직원 한 명하고 head teacher 한 명을 뽑은 상태고요. 그래서 앞으로 제 채널은 어학원 오픈 과정과 오픈 후 어학원 생활을 영상으로 담을 예정이고요. 그리고 물론 저의 세부의 삶도 같이 영상으로 담아갈 예정입니다. 근데 보시다시피 이 건물이 제가 혼자 하기에는 규모가 커서 제가 이제 믿을 만한 분과 현재 같이 진행하고 있는 상태고요. 이게 동업이다 보니까 모든 걸 영상으로 담기에는 좀 힘들 수 있다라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쨌든 앞으로 제이크의 필살기, 제이크의 필리핀 살기는 쭉 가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